네, 이번에는 플랫하고 단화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보세요. 발등에 밴드가 있어가지고 볼도 편하고 등을 받쳐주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시는 가을 느낌도 나죠? 얇은 끈이 아니고 넓은 끈이어 좋아하시고, 내피도 이렇게 패딩 내피로 되어 있어서 무지 외반증도 좋아하시게 나와 있어요. 또 검정창으로 나와 있어서 느낌 자체가 아무 옷이나 사계절로 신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저희 잘 나가는 신발, 짜자잔.
네. 귀엽다.
발등에 밴드가 있어도 이렇게 딱 X자로 나온 느낌이 통바지나 원피스 다 잘 어울리죠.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패딩 처리, 예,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무지 외반층도 다 좋아하시게 나오고, 이게 약간 검정 가죽이 조금 더 부드럽고요.
스폰지 내피. 네.
밤색은 투톤 느낌이 나요. 진한 밤색.
빈티지하네요.
예.
빈티지하면서 고급스러운 통가죽 느낌도 나고.
그래도 조금 딱딱해 보인다 해도요, 이 안에 내피가 부드러워서요, 딱 받쳐주니까 그런 느낌은 없어요.
네.
그래서 다들 편해서 손님들이 재주문이 되게 많은 신발이에요.
굉장히 귀엽네요.
네, 굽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네, 낮은 굽으로.
요것도 밤색하고 두 가지가 나왔는데 밤색이 지금 품절돼가지고 지금 다 빠졌어요. 이게 사선 처리돼서 가죽이 이렇게 겹겹이 되어 있는데 고급스럽죠. 딱 수제한 느낌이 딱 나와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위에 장식이 없어도 위에 무늬가 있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시고요. 내피도 보시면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것도 편하게 처리되어 있고.
네, 그래서 무지 외반증들도 다 좋아하시고 가죽도 부드러워요.
네.
그리고 이 와인색 너무 이쁘죠?
오, 칼라 가을 느낌 확 나면서 예쁘네요.
네. 저희가 기본으로 밤색이나 검정 이런 일반 가죽으로도 나온 장식으로 나온 게 있는데요. 이것보다는 지금은 이렇게 와인색이 들어가 있는 거. 요즘 빨간색이나 와인색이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칼라 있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청바지 같은 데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발도 되게 편해요.
예쁘다.
예, 가을에 DP 해놓고 매장에서 팔기 좋아요.
네.
그리고 요것도 잘 나가요. 칼라 세 가지.
어머.
이 배색이 다 투톤 느낌이 나죠? 가죽에 누박 가죽, 겹겹이. 이건 아이보리 가죽에 그냥 소털 가죽.
오,
이건 검정 가죽에 누박 검정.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어서 손님들이 갖다 파시기에는 DP빨도 되게 잘 살고요. 볼도 편하게 나왔어요.
고급스러워요. 네.
그리고 일반 저희 보시면 이 베스트 상품 보시면 컬러가 다양하게 가죽으로도 나와 있고요.
가죽도 있고, 세무도 있고.
네, 보시면 세무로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데요.
네. 네.
지금 초록색 세무는 지금 품절돼서 지금 DP까지 없고요.
요거는 밤색도 있고, 이렇게.
네, 근데 요 소털도 다 이뻐요.
소털도 예쁘고.
네, 기본으로 다 좋아하시는 컬러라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네. 잘 나가니까 칼라를 많이 했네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갖다가 DP 해놓고 나중에 깔교환 하시기도 되게 좋아요.
네.
발도 제일 잘 나가는 상품입니다.
네. 요렇게까지 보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